오늘 저보다 잘생긴 사람을 처음 만났네요. 안녕! 챔챔TV의 채민이에요. 오늘은 짠! 이렇게 눈앞에 보이시는 겨울왕국2 피규어들이에요. 이게 지금 영화로도 인기 있고 학교에서도 막 이야기의 90%가 다 겨울왕국이에요. 친구들이 거의 안 본 애들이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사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엄청 많이 사주셨어요. 그러면 같이 열어볼까요? Go go! 근데 지금 학교에서 누나랑 놀고 있는데 친구랑 제가 누나 몰래 열는 거예요. 이건 산 것도 누나 아직 모르고 있어요. 일단 크리스토프를 한번 열어볼게요. 이게 딱 손으로 잡고 후 하면 약간 불빛이 나온대요. 몸통에서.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크리스토퍼가 있고요. 되게 잘생잘생. 오늘 저보다 잘생긴 사람을 처음 만났네요. 자, <laughs> 뒤에 on, off 이렇게 있거든요. 이렇게. 오! 빨간색 불빛 이렇게 나요. 빨간색 불빛. 오, 여기 위에 검은색 있거든요. 이걸 부르는 건가 봐요. 오! 이게 총 6가지 색깔이 있대요. 크리스토퍼의 여자친구 안나! 이게 큰 게 있거든요. 큰 거는 케이스까지 들어있어요. 이게 지금 누나 몰래 가는 거여서 지금 빠르게 까야 돼요. 누나가 오는 순간 누나가 이걸 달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.
누나를 준다면 누나는 몇 개 줄 수 있어요?
한 개요.
누구?
엘사가 두 개 있으니까 엘사 뭐 주인공이니까 뭐 한 개 줄랑말랑 할 수 있죠. 근데 안나가 얼굴 퀄리티가 아쉽긴 한데 이 드레스하고 약간 머리 딴 거 봐요. 이거 너무 멋집니다. 노란색 불빛, 빨간색 두 개 있어요. 지금까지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오, 6개! 딱 6개가 있네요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누나 안 줄 거야. 나나나나, 나나나나. 다 내 거, 다 내 거. 누나 절대 안 줘. 이번엔 크리스토퍼의 영원한 친구 스벤, 슬로 막 이렇게 하잖아요. 크리스토퍼. 이런 저 당근 하나만 주세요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스벤도 되게 귀엽네요. 캐릭터로 나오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뿔 쪽에 털이 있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뿔이랑 몸 쪽에 털이 있어요. 자, 스벤이에요. 저는 개인적으로 스벤이 좀 귀여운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게요.
귀여운 스벤이었습니다. 스벤 사랑해. 주인공 엘사. Into the I love. 저 엄청 잘 부르죠? 요즘 틱톡에도 엘사 막 굿즈 만들고 구름이 그립톡도 만들고 막 그러더라고요. 저는 그게 제일 좋았어요. 그 엘사가 머리 푸는 거. 약간 걸 크러쉬로 약간 변하는. 엘사는 개인적으로 치마가 마음에 들어요. 딱 누나가 좋아하는 색. 불빛도 나오게 해볼게요. 귀여워. 약간 영화에서는 더 실물감이라고 볼 수 있다면 피규어로 보면 약간 귀염귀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이제 좀 더 큰 게 이렇게 두 개 남았어요. 물의 정령하고 엘사. 짜잔. 한번 열어볼게요. 짜잔. 오, 요건 케이스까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짠. 오, 여기 뒤에 게일이 있어요. 바람의 정령. <gasps> 너무 멋지잖아. 자, 그리고 케이스 한번 넣어볼게요. 아, 이거 연결하는 거네요. 이게 그리고 뒤에 여기 홈이 있거든요. 여기에 맞춰서 끼우는 거예요.
누나가 이거 달라면 줄 수 있어요?
아니요, 이거랑 이거는 제가 가질 거예요.
다른 건 다 줄 거예요?
아니요? 이렇게는 제가 가질까요? 아, 그래도 누나가 달라고 하면 누나니까 줘야겠죠? 짠, 엘사. 이거는 뒤에 이렇게 약간 날개 <laughs> 같은 게.
어, 둘이 달라요?
네. 요거는 시작에 입었던 거고, 이거는 후반에 입었던 거예요. 그리고 얘는 발이 잘렸는데 얘는 발이 있어요.
음, 오.
그리고 약간 화장도 약간 달라요. 둘 다 예쁜데 저는 개인적으로 위스퍼 앤 글로우에 들어있는 피규어들이 약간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한번 넣어볼게요. 짠! 엘사! 뿅! 오, 이거 한번 연결해볼까요? 짠! 이렇게 됐어요. 오, 겨울왕국2 피규어들이 10개가 있는데 제가 4개밖에 못 샀거든요. 지금 6개가 더 남아있는데 6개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기대해봐도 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이거 진짜 꼭 사보세요. 이게 귀엽기도 하고 장식할 때 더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. 저희 피규어장을 좀 더 채울 수 있겠네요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